두 가지의 차이가 뭐냐? 바로 우리가 먹고 났을 때 흡수율의 차이가 나요.
어. 아.
상어 연골에서 추출한 콘드로이친은 여덟 시간에 걸쳐서 흡수가 됐어요. 자, 그런데 소 연골에서 추출한 콘드로이친은 이 점 사 시간 정도에 흡수가 됐으니까 굉장히 짧은 시간에 흡수된 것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.
오. 예, 예.
자, 소 연골에서 추출한 콘드로이친이 인체 연골에 있는 콘드로이친과 구조가 비슷하고 동일하기 때문에 흡수가 좀 쉬운 거라고 예상이 되는데요.
음. 음.
이왕이면은 흡수가 잘 되는 거를 섭취하는 게 효율적이죠.
예, 예.
이 평소 사골국이나 도가니탕을 즐겨 먹는데 콘드로이친을 따로 챙겨서 먹어야 하나요?
어.
아, 예.
제가요, 이 콘드로이친을 먹으면요, 꼭 옆에서 그런 거 물어보는 사람이 있었어요.
네네네.
음. 이게 뭐 사골국이나 도가니탕 같은 걸로 뭐 챙겨 먹으면 안 되나요? 사실 근데 저도 궁금하더라고요, 그거는.
그러니까요.
음.
자, 연골을 채워서 관절 건강을 개선하기 위해서는요, 한 순도가 구십 퍼센트 이상인 고순도 콘드로이친을 섭취해야 하는데요. 소 연골에는 콘드로이친이 한 대충 한 이 퍼센트 정도 존재합니다.
음.
그러면 이게 우리가 이제 콘드로이친 일 킬로그램을 얻기 위해서 소 연골을 해야 된다 그러면 대충 계산해 보면은 사십오 킬로그램.
음. 아.
엄청나게 많이 도가니탕을 먹어야지만 된다는 거죠.
몇 드럼통을, 몇 드럼통을 먹어야지.
그러네.
그렇죠.
힘들어, 힘들어.
그래서 연골 건강을 좀 효율적이고 효과적으로 관리하기 위해서는 콘드로이친을 보충제 형태로 섭취하는 것이 조금 더 좋다고 설명드릴 수가 있네요.
음.
네.
우리가 이 콘드로이친을 나이가 들수록 더 잘 챙겨야 하는 게요. 남녀 상관없이 내 몸에서 이 콘드로이친은 세월이 흐를수록 길이도 좀 짧아지고요.
음.
또 잘 끊어지면서 몸속에서 점점 이 양이 감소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
아. 아. 음.
체내 콘드로이친 함유량이 사십 대가 되면 팔팔했던 이십 대 때 절반 정도 수준으로 감소를
음.
어.
하고요. 칠십 대가 되면 거의 몸에 남아있지 않고
어머, 어머.
콘드로이친이 없다고요?
칠십 대 정도가 되면 지금 뼈는 충분히 있어요.
예.
이 공간 사이에 연골이
네.
그렇죠.
있어야겠죠.
음.
일단 콘드로이친이 충분한 상태의 건강한 연골을 한번 대보겠습니다.
네.
사이에 딱 대주면
네.
어.
자, 요렇게 이제 우리 무릎 관절이 생겼어요. 걷거나 뛰면 좀 더 하중을
오.
오, 충격 흡수가 되네요.
받을 텐데 역시 얘가 오.
음.
가운데서 잘 버티면서 탄탄하게 탄성이 있으니까 우리가 막 아무리 뛰고 어떤 예, 충격을 준다라고 해도 잘 완충작용을 해줄 수가 있어요.
어. 음, 안심된다. 그러게요.
그래서 이번에는 콘드로이친이 좀 부족한 연골을 한번 대볼게요.
아. 네.
아휴, 나.
자, 이번에 콘드로이친이 조금 부족해요.
네.
음.
횡단보도예요.
예.
어.
신호가 켜졌어요. 뛰어야겠죠? 음.
갔어.
음.
갔어.
어떻게?
너무 어떻게 뛴 거예요?
아, 너무 과격하다.
지금 보시는 것처럼 연골 내에 이렇게 콘드로이친이 부족하게 되면 연골이 당연히 쉽게 손상이 되고 잘 찢어지면서 뼈 사이에서 본연의 기능, 이 완충 기능을 제대로 못하게 되는 거예요.
음.
그래서 결국 이 콘드로이친을 식품으로 섭취해서 보충을 해주는 것이 내 몸속 부족한 콘드로이친을 채우는 효과적인 선택이라고 할 수 있겠죠.
음.
어.